두 나라 모두가 상대방에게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 거죠. 미국이 지금 제 코가 석자입니다. 시진핑 지도부는 완전히 이번 기회를 이용해서 자기네들의 국력을 갖다가 전세계 펼치려고 하는 걸 더 강화하는 계기로 삼겠다는 거죠.
코로나19로 전 세계가 패닉 상태에 빠진 가운데 그간 국제 질서를 이끌어온 중국과 미국의 갈등 양상은 더욱더 깊어지는 모양새입니다. 코로나19 사태 그 이후에 중국의 패권 구도에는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지에 대해 정을길 국제전문기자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사실은 협력해도 부족한 상황인데 오히려 갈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조금 어떠한 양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크게 보면 이런 겁니다. 미국은 중국이 코로나19 발발을 초기에 은폐했고 또 대응에 실패를 해갖고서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확산시키는데 책임이 있다는 것이고, 중국은 코로나19 발생지가 자국이라는 것 자체가 별로 근거가 없는 것이고, 중국 자체가 그 발발 이후에 방역을 잘 해가지고 그 경험과 자료도 같은 것들이 앞으로 세계적인 확산을 막는데 도움이 되고 지원할 의지가 있는데 미국 지도층이 오히려 무능력과 무책임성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코로나 확산을 더 부추기고 있다. 이런 식으로 대립을 하고 있는 거죠. 대표적인 예가 트럼프 행정부는 코로나19를 갖다가 중국 바이러스 혹은 우한 바이러스라고 계속 부르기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G7, 즉 주요 7개국 외무장관 회담에서 코로나19라는 표현 대신에 우한 바이러스라는 표현을 넣으려고 고집하다가 결국 공동성명이 무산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중국은 미국이 코로나19를 놓고 정치적인 대응을 한다 반박을 하고 있는 거죠.
굳이 이런 상황에서까지 갈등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두 나라 모두 이 지금 코로나19가 전 세계에 확산되는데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그 책임을 두 나라 모두가 서로 모면하려고 하고 상대방에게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 거죠. 중국의 시진핑 지도부는 이번 사태로 인해서 자기의 지도력이 붕괴될까봐 노심초사하면서 하고 있는 거고, 트럼프 대통령은 대통령 선거 재선 운동이 시작되고 있는데 영향을 줄까봐 중국한테 책임을 미루고 있는 거죠.
중국이 좀 더 공격적이고 미국이 이 상태에서는 좀 더 방어적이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어떻게 보시는지요?
중국의 논리는 이런 겁니다. 오히려 위기를 갖다가 기회로 만들려고 하는 건데, 코로나19이 중국 우한에서 물론 빠져 확산된 건 사실이지만 중국에서 바이러스가 나왔다고 보는 건 근거가 없다. 그리고 나서 오히려 또 약간 역선전을 하는 거죠. 코로나19이 오히려 미국의 생화학 무기 개발 과정에서 나온 것이다. 그래서 이런 걸 갖다가 각종 중국 각종 매체를 통해서 약간 음모론을 전파하며 책임을 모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제 자기 국내 코로나19 확산이 저지되고 방역이 어느 정도 성공하자 구체적 행동도 나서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 다음으로 확산세가 커졌던 이탈리아에 대해서 1,000개 산소호흡기, 200만 개 마스크, 10만 개 인공호흡기, 2만 개 방호복, 5만 개 진단 세트를 제공하겠다 했고, 또 이란에게도 비슷한 시기에 방역 물자 제공을 약속을 했고요. 심지어 중국의 알리바바 창업자 마윈은 아프리카 54개국에 대해서도 진단키트 2만 개, 10만 개 마스크 제공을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중국이 현재 방역에 필요한 자원 생산에서 주도권을 쥐고 있습니다. 방역에 필요한 많은 물자들이 지금 중국에서 제조되고 있습니다.
기초적인 마스크, 각종 의료 장비, 항생제 이런 것들이 다 중국에서 지금 제조되고 있습니다.
중국이 뭐 공짜로 해줄 수는 없을 거고 뭔가 바라는 바가 있을 것 같아요, 궁극적으로는.
지금 중국이 집중적으로 지원을 의사를 표현하고 있는 나라가 유럽에서는 이탈리아, 중동에서는 이란입니다. 두 나라 모두가 사실은 중국 시진핑 지도가 구성하고 있는 일대일로 거점 국가들입니다. 당연히 중국 입장에서는 이 나라들을 갖다 이번 기회에 더 도와주면서 더 자기네 나라 쪽으로 끌어당기려고 하겠죠. 특히 이란 같은 나라는 중동에서 상당히 중요한 나라이기 때문에 더 중국 쪽으로 끌어당기는 기회로 삼으려고 하겠죠. 그리고 이탈리아 역시도 지금 유럽의 주요 국가 중에서는 가장 중국과 친한 나라고 또 일대일로의 마지막 유럽의 종착점이라 생각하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아프리카 국가들 그리고 태평양 도서 국가들 역시도 중국이 미국의 헤게모니 공백이 있는 나라 쪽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더 파고 들어가고 있는 거죠. 시진핑 주석이 지난 16일 날 이탈리아와 함께 전염병과 싸우고 건강 실크로드를 구축하겠다 말. 즉 이건 완전히 이번 기회를 이용해서 자기네들의 국력을 갖다가 전세계에 펼치려고 하는 걸 더 강화하는 계기로 삼겠다는 거죠.
반면 미국 같은 경우는 현재 엄청나게 지금 확진자로 인해서 지금 고통스러운 상황이잖아요. 미국은 지금 어떻게 좀 행동을 하고 있나요?
사실 지금 미국이 지금 제코가 석자입니다. 예전에 미국이었다면은 전 세계적인 사회경제적 위기 앞에서 당연히 미국이 지도력을 발휘했습니다. 에볼라 바이러스 때나 에이즈가 확산됐을 때 미국이 직접적으로 나서서 개도국을 원조해주고 또 백신 개발이나 이런 게 앞장서고 공조체제를 만드는데 당연히 중심에 섰습니다. 근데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이렇게 못하고 있는 거죠. 그 이유는 어찌 예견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취임한 이후에 아메리칸 퍼스트라는 걸 내걸었습니다. 이른바 유엔이나 WTO나 파리 기후 협약이나 이런 다자간의 협약과 이런 걸 갖다 해서 미국이 폄하를 하고 철수를 하고 고립주의 성향으로 끌고 들어갔죠. 당연히 이거는 트럼프가 자기의 국내 지지층을 의식한 계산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맥락에서 본다면 지금 이 코로나 19에서 미국이 지도력을 발휘 못하는 건 지금 당연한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더 문제는 미국이 지금 감염세가 본격적으로 확산되고 나니까 좌충우돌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유럽으로에서 미국으로 입국 금지를 발표한 게 대표적인 예입니다. 미국과 유럽은 전통적인 동맹 국가고 이른바 선진 국가들 사이인데 다가 아무런 유럽 국가들 상의도 없이 해버린 거 하면서 엄청나게 큰 충격을 줬죠. 지금 미국은 오히려 중국과 갈등하고 있고 유럽 국가들과도 지금 언쟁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이 이번 사태에 대해서 늑장 대응을 할 수밖에 없었던 국내적인 요인이 있나요?
트럼프 행정부가 그 감기 같은 거다, 이런 얘기를 계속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특히 미국에서 감기로 1년에 10만 명씩 죽는다. 그거랑 뭔 차이가 있느냐. 그리고 미국은 안전하다. 이렇게 얘기하다가 전혀 준비 안 하고서 손 놓고 있다가 사태가 터지니까 이제 걷잡을 수 없게 지금 사태가 진행되고 있는 거죠. 결국은 현재 중국을 제치고 미국이 최대 확진자 국가가 됐죠. 또 하나는 미국의 의료보험 체계가 우리나라 같은 공적인 의료보험이 아니라 사보험이고 다 복잡한 의료보험 체계로 인해서 공공의 보건위기에 대해서 잘 대응을 못하고 있는 거죠. 더구나 또 방역에 필요한 물자들이 미국에서 지금 태부족합니다. 지난 30, 40년 동안 세계화를 선도하면서 미국의 경제구조라는 건 금융이나 혹은 첨단 제품을 설계만 해주고 그런 모든 생산을 중국이나 개도국 다른 나라로 다 이전하고서 자기네들은 생필품 같은 거 필요한 걸 수입한 형태로 경제구조가 짜여 있었습니다. 지금 이제 이런 전 세계적인 보건위기가 터지니까는 그 지금 필요한 의료 장비들조차도 지금 외국에서 가지고 와야 되는데 지금 외국 다른 나라들도 필요한 상황이 되니까 미국이 지금 태부족에 시달리고 있는 거죠. 물론 미국이 이런 거 생산 능력에 기술이 없는 건 아니죠. 국내 체제를 가동하면은 할 수는 있겠지만은 시간이 좀 걸리는 거고.
코로나19 사태 아직은 진행 중이지만 지금 미중 간의 패권 구도에는 조금 어떻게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시는지.
장기적으로 봤을 적에 어떤 방향으로 귀결될지는 좀 시간을 지켜봐야겠죠. 먼저 중국이 지금 공세적이고 우위에 설 수 있었던 건 중국 자체의 능력도 물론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트럼프 행정부의 실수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진다고 봅니다. 초기 대응을 안 하고 무시하고 동맹국가의 관계도 협조도 안 하고 이런 체제에서 나온 겁니다. 근데 미국은 어쨌든 간에 의료, 생화학 기술 그리고 바이오 기술 이런 거에서 세계 첨단 수준입니다. 결국 미국 쪽에서 효율적인 치료제 같은 것이 나올 수밖에 없을 거고 또 나와야지 나와서 미국 사태를 진정시켜야지만 코로나 위기도 진정될 것입니다. 더 무서운 건 코로나 19 사태가 갖고 몰고 있는 지금 경제 위기입니다. 월가의 금융기관들이 지금 미국 경제가 이 사태로 인해서 연율로 한 20%에서 30%까지 추락할 수 있다. 만약에 이런 경제 위기가 장기화된다면은 중국이 물론 우수한 제조 능력을 갖고 있지만은 결국은 팔 데가 없어지게 되면 중국 입장에서는 상당히 곤란한 위치에 빠지게 되는 거죠. 결국 미국이 최대 국력으로서 방역을 성공하고 치료제나 백신 이런 개발에 주도적으로 나서고 또 경제 위기 극복에 미국이 다시 한번 성공한다면 미국의 위상이라는 것도 유지될 수가 있겠죠. 결국은 요건은 미국이 방역에 성공할 수 있느냐, 그리고 경제 위기에 잘 대처할 수 있느냐, 이것이 가장 큰 관건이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속의 미중 패권 구도 그리고 그 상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설명해 주신 정희 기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